박수 치겠습니다.
저 이름은 전서정입니다. 제가 이천사 년도에 입사를 해서 지금 현재 십사 년째 근무하고 있는 중입니다.
어디에 근무하는?
칠서 지금 톨게이트에, 칠서 톨게이트에 예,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총 인원이 한 지금 육천칠백 명이라고 발표가 났는데요. 아마 퇴직자하고 제외하고 지금 현재 한 육천사백 명 정도 예, 지금 근무를 하고 있어요. 전국에 지금 제가 알고 한 삼백육십 개 정도의 톨게이트가 좀 늘어나는 데가 있어서 있고요. 경남에가 한 육십 개가 정도 될 거예요, 톨게이트가요. 전국 톨게이트가 경남에 제일 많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경남에서 경남의 톨게이트가 최고 많습니다. 이게 그 근무조가 어떻게 짜있냐면은 차량 대수에 대해서. 그게 저희들이 쉽게 말하면 오전에 차량 대수가 좀 많습니다. 예, 하루에 한 육칠천 대 정도 여기 이용을 하는데요. 오전에 한 사천 대 정도 이상이 차가 지나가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근무 편성이 오전 쪽으로 조금 많고요. 일주일씩이나 이틀 이렇게 짜여질 수가 없어요. 오늘은 오전 근무했다가 내일은 오후 근무, 그 다음에는 뭐 또 밤 근무 이런 식으로 우리 다른 어떤 뭐 취미생활이나 이런 거 하기는 사실은 힘듭니다. 근무표 자체가
그럼 주말하고 명절 이럴 때도 없이.
없죠. 이제 저희들은 이제 연차 사용을 해서 가지 별도로 휴가라는 건 없어요. 왜냐면 저희들이 삼 개월에 이십육 일에 휴무를 해요. 휴무를. 그리고 야간하고 휴무를 하다 보니까 하루 쉬면은 그 다음날 새벽 근무가 들어오면 휴식 시간이 제대로 안 되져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여름 휴가 때는 이제 돌아가면서 연차 사용을 해서 뭐 삼 일씩 이렇게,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휴가를 가죠. 삼 교대 근무인데요. 여섯 시부터 두 시, 두 시에서 뭐 열 시, 열 시에서 이제 하면 다음날 새벽에 여섯 시까지 그렇게 삼 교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 부스 안에 근무를 하게 될 때는 예, 저희들이 이제 점심시간에는 오전에는 한 삼십 분 타입으로 식사 시간이 있고요. 아홉 시, 아홉 시에 어, 휴식 시간이 이십 분 정도 주어져요. 그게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저 부스에 근무할 때 사실은 생리적인 그런 거를 해소, 저, 할 때 조금 힘들어요. 왜냐면 화장실 가는 것도 내가 가고 싶을 때 가야 되잖아요. 가고 싶을 때 못 간다는 거죠. 그 시간 내에 아홉 시 돼야 갈 수 있다는 점, 그게 사실은 좀 불편합니다. 특히 이제 사무실 근무를 할 때는 밤에 저희들이 일몰 시간이 지나면은 시건장치를 해요. 그런데 밤에 모자 쓰고 이래 들어오고 화장실 문 열어달라 할 때 사실은 제일 무섭습니다.
아, 그런 분들이
예, 왜냐면 이게 생각처럼 뭐 이렇게 시설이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나가서 직접 문을 따고 열어줘야 되거든요. 그때 사실은 조금, 예, 그렇죠. 밤에 많이 취약하죠. 여기 부분에 대해서 뭐 따, 다른 데처럼 경비가 있다든지 뭐 그런 그거는 아니잖아요. 그렇죠? 특히 열두 시 넘거나 이래 할 때 문 열어달라. 근데 저 고객님들께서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. 저희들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저게 안방 문 열어주는 거와 똑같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어떡합니까? 또 고객님 원하시면은 열어드리는 거 <laughs> 맞는데 그럴 때 사실은 저희들이 조금 무섭긴 합니다. 다른 안전장치나 이런 게 전혀 없으니까요.